호남 홀대론이라는 것이 더불어민주당이 홀대해서 생긴 것이 아니라 박정희 체제가 만들어낸 지역 차별과 지역 소외였습니다. 그것을 끝장내는 것이 촛불이 지켜야 될, 또 촛불이 바라는 것이 바로 그런 것이죠. 그렇다고 과거처럼 그냥 편안히 앉아서 노력도 하지 않고 의당이 지지해 줄 것이다 이런 자세를 가지진 않을 것입니다. 예전보다 더 열심히 뛰고 더 많이 찾아뵙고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여러분의 고견을 우리 중앙당에서 반영하는 그런 틀을 차차 갖춰 나가도록 할 것입니다. 우리가 힘을 합치면 호남 발전도 정권 교체도 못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? 지난 총선 민의도 역시 더불어민주당 미워서 내치신 것이 아니라 정신 차려라 라는 따끔한 채찍질이었습니다. 정신 차리고 정권 교체할 수 있는 역량을 키워내라. 손이 발이 되도록 뛰고 달려가라 하는 그런 오만과 나태에 대한 질책이었습니다. 더불어 당대표로서 너무 잘 알고 있기에 더욱 분발하겠다 다시 한번 약속 올립니다. 우리 호남이 또 광주, 전남이 특정 당의 전리품은 아닐 것입니다. 한편 야권 통합의 맏형으로서 넉넉하고 통 크게 품어가면서 그러나 역사와 정의가 살아 숨쉬도록 이끄는 단호한 역할도 해내겠습니다. 인 것은 인 것이고 아닌 것은 아닌 것이다. 명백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